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군론의 딸림 표현에 관한 내용입니다. 영어로는 adjoint representation인데요. 리군의 딸림 표현과 리대수의 딸림 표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리군의 딸림 표현은 이제 AD라고 쓰면 대문자 A를 쓰고요. 그 다음에 그 리대수의 딸림 표현은 소문자 AD를 쓰게 되겠습니다. AD라고 쓰되 먼저 이제 리군부터 보겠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AD의 어떤 그 특정한 그 리군의 원소 A에 대한 ADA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ADA에 대해서요. ADA는 이제 먼저 뭐 우리가 이제 AD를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AD로 했을 때 AD가 만약에 이제 이것이 A에서 ADA로 이렇게 대응이 되겠죠. AD의 어떤 사상이라면 AD가 ADA가 되겠죠. 이 ADA를 갖다가 표현할 때 그냥 ADA라고 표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그런 ADA인데 ADA는 그래서 이제 G의 원소가 되죠. 그룹 리군 G의 원소가 되고요. 이것이 이제 작용하는 것은 리군 리대수 벡터 G가 되겠습니다. 리대수죠. 예, 그래서 리대수 G를 갖다가 G에서 G로 대응하는 건데요. 이건 일종의 자기동형 사상이 되겠습니다. 예, 리대수의 닮은 변환이 되겠죠. 리대수 G의 닮은 변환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ADA는 이런 닮은 변환을 얘기한다. 예, 자기동형 사상이다. 이렇게 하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이것은 이제 간단하게 보면 이게 one-to-one이고 onto가 되겠습니다. 예, 즉 전단사라는 거죠. 예, 그래서 A inverse, AXA inverse는 inverse에는 이렇게 A inverse랑 A를 해주면은 항상 X가 나오죠. 예, 그래서 X가 나오게 되고 모든 Y, G에 대한 모든 Y는 Y, 리대수 있는 Y는 거기에 대응되는 AXA inverse에서 X가 존재하죠. 예, A inverse YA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ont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one to one, onto에서 전단사가 되겠고요. 또한 이것은 이제 그래서 ADA가 이제 linear map이다, 선형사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요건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예, AD에서요. 예, 닮은 변환을 하는 거니까요. 요거는 해보면은 정의에 대입해서 해보면 이렇게 된다는 걸 금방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ADA의 모음, 예, 모은 어떤 군, 리군을 갖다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예, 이것은 이제 자기 동형군이라고 해서 automorphic, 영어로 automorphism group이라고 하는데요. 리대수 벡터 공간 G의 자기 동형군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영어로 이제 보통 기호로 AUT, automorphism의 약자처럼 그 앞에 세 글자 AUT를 쓰고 그다음에 무엇에 대한 자기 동형군이냐, 바로 이제 리대수 G에 대한 것이다 해서 이렇게 표시하는데요. 예, 저는 이제 요 기호보다는 여기서 그냥 좀 더 편안하게 이렇게 GL, 예, 이거는 이제 GLG의 부분군이겠죠. 예. 이렇게 이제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정확하게 보면은 이제 뭐 위키피디아라는 데 보면은 이제 AUTG를 이렇게 많이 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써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G의 GLG라고요 해서요. 예. 그래서 AD에서 AD를 갖다가 AD라는 어떤 그런 사상을 보면 즉 그룹 군 G에서 리군 G에서의 GLG로의 어떤 그런 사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고 그 G의 원소를 A라고 하면 A랑 GLG에 있는 원소는 ADA로 대응되겠죠. 예. 우리가 이제 SU2에서 SO3로의 어떤 그런 사상을 했을 때 우리가 어때 예, 대문자 phi라고 썼고요. phi A를 phi A라고 이렇게 썼듯이 ADA를 ADA라고 이렇게 쓴다는 거죠. 예. 그래서 보면 이것이 이제 AD라는 어떤 그런 그 사상이 준동의 사상이다, homomorphism이라는 것 같으면 보이려고 하는데요. 예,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걸 갖다가 이제 ADA, 아까 ADA가 이제 선형 사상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매트릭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식의 이렇게 함수 형식으로 이렇게 쓰는 건데, 이거 갖다가 이제 합성 함수처럼 표기를 하면 이렇게 표기할 수 있겠고요. 하지만 또 이게 매트릭스니까요. 행렬곱 표기로 쓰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렬곱 표기로 쓰게 되면은 ADAB는 ADAB다 해서 homomorphism이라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시각적으로 뭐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떤 그런 이런 그 매트릭스 리군의 homomorphism을 다룰 때 이런 것들은 다 continuous라는 걸 갖다 continuous homomorphism이라는 것을 갖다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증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리대수의 딸림표현 소문자 AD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이 AD는 이제 induced 리대수 homomorphism이 되겠는데요. 예. 그는 그 리군에서의 아까 대문자 AD에 대응되는 리대수 영역에서의 homomorphism인데, 보면 이제 X 여기서 제가 여기 먼저 써놨습니다. AD는 ETX, 이제 리대수 원소 X로 이제 표기를 하면 ETX를 ADETX로 이렇게 대응하는 어떤 사상이 되겠고요. 준동의 사상이죠, AD가. 그럼 AD는 X, 여기 이제 ETX에 대응되는 X가 되겠죠. 즉, 이거는 실제로 이렇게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그 다음에 ADX는 바로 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ADETX를 또 미분하면 이렇게 대응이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ADX로.
그래서 이제 요것을 하면 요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이제 예전 영상에서 다뤘던 것들은 이런 이제 소문자 phi x라고 많이 썼었죠. 예. 그 다음에 이 원소들은 바로 이제 GLG가 되겠습니다. 이거 소문자 GL이잖아요. 예. 왜냐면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제가 좀 간단하게 그 리군에서는 GLG라고 썼었죠. 예. 그래서 이거 이제 G 소문자로 바뀌면서 이게 A는 원소다 이런 식으로 정도로 간단하게 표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AD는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또 ADX가 이제 뭔지 잘 보면은 ADX는 G에서 리대수 G에서 G로의 사상인데요. 이게 일종의 이제 phi x가 되겠죠. Phi x. 예전에 영상에서 했던 거죠. 예. 그 다음에 y는 이것은 이제 y에서 ADX y로 가는 거겠죠. 예. 어떤 리대수 G 원소를 y라고 했을 때 y랑 ADX y로 이제 대응이 되는데요. 그럼 ADX y가 무엇이냐? 따져보면 ADX y는 dt분의 A 요거잖아요. T 0에 y가 되겠죠. 예. 그러니까 위에서 본 것처럼 ADX는 요거니까요. 예. 그래서 ADX는 y에서 y를 집어넣어주고 이제 집어넣어주는데 집어넣어줄 때 이제 예, 먼저 미분하기 전에 먼저 ADTX의 y를 갖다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미분을 해줘도 되겠죠. 예, y는 이제 변수가 아니니까요. T가 없는 성분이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이렇게 들어가고요. 예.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면 xy-yx가 되고, 이건 즉 commutator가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환자 Lie bracket을 갖다 commutator로 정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제 리 괄호 Lie bracket인데 Lie bracket을 갖다 commutator로 정의를 하는 거죠. xy-yx로요. 예, 우리가 보통 예, Lie bracket으로 예, commutator를 갖다가 채택하는 걸 많이 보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런 것이 성립한다는 걸 갖다가 알 수가 있고요. ADXY에서 AD homomorphism을 통해서 이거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그 우리가 이제 보통 하는 induced 유도되는 그 리 대수 준동형 사상, 그 induced Lie algebra homomorphism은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 거죠. 예. ADX Y는 이건데요. 이것이 결국은 예, 야코비 identity를 의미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commutator 교환자를 갖다가 리 괄호 Lie bracket으로 사용하는 리 대수는 항상 이 야코비 identity가 항상 성립한다는 것을 갖다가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고요. 또 참고적으로 이제 여기에 있는 관계를 갖다 살펴보면은 ADTX는 ET의 이 ADX다. 예, 이것을 갖다가 이제 예전에 영상에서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Phi의 ETX는 예, e의 t의 phi x, 예, 라는 걸 갖다가 우리가 우리 식을 알고 있는데 이것을 갖다가 그냥 예, 그 딸림 표현으로 예, 형식을 갖다가 딸림 표현 형식으로 쓴 것입니다. 예. 이것이 이제 위의 관계에서 살펴보면 이것이 그대로 녹아 들어 있고요. 또 이것에 대한 것들은 따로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서 이제 이 결과를 갖다 한번 좀 더 분석해 보면 dt분의 이거 예, etxy 이거 이 닮은 변화죠. t는 0에 했더니 미분해서 0을 값을 집어넣었더니 xy가 나왔다. xy 교환자가 나왔다. xy 마이너스 yx. 그것의 의미가 이런 거죠. 교환자, 즉 xy의 교환자, xy 마이너스 yx 이거는 닮은 변환, 즉 etxy, y 리대수 y의 랑 x를 이용하는 이런 닮은 변환 있잖아요. y의 닮은 변환, 닮은 변환의 infinitesimal 버전이다. 즉 미분했잖아요. 예. 그래서 infinitesimal 버전이라는 걸 갖다가 의미한다. 예. 이렇게 이제 이 식의 의미를 갖다가 파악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서 이제 요 ETY 닮은 변환을 갖다가 한 번만 미분하는 게 두 번 미분해서 0 집어넣고 n번 하고 이렇게 하면 이런 식의 식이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예. 이거는 이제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이 가능하고요. 한번 해보시고도 이렇게 성립한다는 걸 갖다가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요것의 관계에 대해서 예, 우리가 이런 닮은 변환 형식의 꼴을 갖다가 전개할 수 있는 예, 요런 식을 이용해서 전개하는 그런 관계식을 갖다가 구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하다마드 lemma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구할 수 있고요. 예, 이런 거, 요것에 대한 그 딸림 표현을 이용해서 야코비 identity가 나오는 과정하고 이 하다마드 lemma가 나오는 과정을 한번 좀 더 간략하게 알아보는 영상을 한번 연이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